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. 예, 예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
어떠셨어요? 오늘 칠백 경기에서 또 선발로 나가서 어, 경기를 뛰었는데 좀 어땠습니까?
네네. 아, 사실 뭐 제가 선발은 <laughs> 아니었는데 오늘 강상재 선수가 갑자기 아픈 바람에 제가 뭐 대체로 들어갔는데 어, 최대한 팀에 보탬이 되려고 했는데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<laughs> 또 저희 또 후배들이 또 열심히 해주고 또 알바노 선수가 트리플 더블까지 해가지고 네, 너무 즐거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네. 아, 예. 음,
예.
어, 저도 그 이정현 선수 나이 때 경기를 뛰어봤거든요.
네, 네,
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출전 시간이 줄어들면서 컨디션 찾기도 굉장히 어렵고 이런 부분을 아는데 이정현 수, 선수를 요즘 보니까 어, 코트 밖에서도 굉장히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더라고요.
예, 예. 음,
요즘 뭐 어떻게 컨디션을 찾으려고 하고 또 후배들한테 어떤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나요?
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저 뭐 운동 열심히 하려고 하고 또 팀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.
음, 네. 아, 어쨌든. 네, 네,
아, 또 감독님께서 저희 팀이 좀 어린 선수가 많고 또 신인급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벤치에서 요령이라든지 뭐 그때 순간순간마다 감독님이나 코치님들께서 하지 못하는 얘기들을 저보고 좀 하시길 바라고 어, 좀 고참으로서 좀 더 선수들보다는 요령이랑 <laughs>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계속 벤치에서 얘기해 주려고 하고요.
네. 음, 어, 음, 음, 네, 네.
어, 제가 많이 안 뛰어도 이렇게 이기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, 아, 뭐 선수로서 좀 출전 시간이 아쉽지만 또 팀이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좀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.
예, 예,
예.
예. 뭐 본인이 안 뛰어도 팀이 이겨서 좋다곤 하지만 그래도 아직 선수 이정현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선수잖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
네네.
예, 예, 예.
그렇죠. 승부처에 한 방이 있거든요.
그럼요. 예, 예.
네.
왜 갑자기 이렇게 <laughs> 겸손하게 그러세요?
그렇기 때문에
<laughs>
예.
디비에서 이정현 선수를 영입한 이유죠.
그럼요.
아, 네, 네.
그럼요.
네.
에프에이로 영입했고 또 이정현 선수의 캡틴이라는 또 중책까지 맡기지 않았습니까?
네네.
예.
아직 시즌 길슴, 길잖아요.
<laughs> 네네네.
예.
플레이오프도
아, 예,
예.
남았고 할 일이 많아요, 이정현
예, 예.
아, 그러니까, 아야.
선수.
절대 놓지 않고.
예.
<laughs> 아, 근데 이제 뭐랄까, 뭐 승부처에서나 뭐 이런 거 하는데 좀
네.
음, 음.
워낙 저희 선수들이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저도 뭐 시즌 아직 길기 때문에 제 역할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
음. 음. 네네.
네, 최선을 다해서 뭐 개인적으로 몸을 만들고 좀 더 감독님이 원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네, 할 생각입니다.
네. 예.
네.
네. 좀 어땠어요? 일 라운드 이렇게 오늘이 이 라운드 첫 경기였는데 일 라운드 되돌아보면 좀 팀이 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어떤 플레이가 좀 잘 됐고 어떤 부분이 좀 아쉬웠고 이런 부분 좀 있습니까?
아, 사실 어, 지금 순위에 만족하진 않고요.
음. 네.
적어도 이 승은 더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아무래도 좀 이제 팀이 완전히 다 뭉친 적이 잘 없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시즌을 하면서 보완해야 될 점 같고요.
네. 음. 네.
어, 분명한 건 지금 위치에 만족하지 않고 좀 더 상위권으로 가려고 해야 되고요.
음.
어, 승부처에서 사실 저희가 알바노 선수랑 앨런 선수한테 약간 치우쳐진 그런 공격 그런 방향을 좀 더 다른 선수들이 좀 이렇게 분산시켜준다면 좀 더, 어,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예. 음. 음. 그 분산돼 있는, 예, 그 두 선수에게 몰려 있는 수비를 좀 그 상황에서 풀어주는 역할을 좀 팀에서 이정현 선수에게 바라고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
예, 예.
네네.
네, 제가 해야 되는데 <laughs> 좀, 아, 아니요, 좀 아쉬운 제가 뭐 경기력이 또 있고 또 저희 이옵션인 무스타파 선수가 좀 올라온다면 좀 뭐 벤치에 있는 고참 선수들이 좀 더 더 뛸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알바노 선수가 너무 공격적이기 때문에 좀 수비적인 성향을 가진 선수들이 뛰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에 맞춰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직 쉽지 않나요? <laughs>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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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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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.
네.
음. 무스타파 선수 많이 달래줘야 될 것 같고 많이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.
네.
아,
많이 챙겨주는 것 같던데.
네.
예, 예,
네, 아직 해, 예, 지금 이제 용병 생활이
예. 예.
음.
그쵸.
처음이라 너무 기복이 있는데, 근데 항상 밝고 <laughs> 순수하고 그래서 너무 좋고요.
예, 예. 예. 그쵸. 예, 예.
좀 주눅들지 않고 좀 더 적응해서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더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. 네. 자, 칠백 경기를 연속해서 뛰었어요. 칠백 경기를 뛰는 것 자체도 힘든데 연속해서 뛰었어요. 십오 년 동안.
네.
이렇게 되돌아보면 참 긴 시간이었잖아요.
네.
좀 어떤 감정이 좀 들어요? 어. 예, 예.
아, 네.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뭔가, 아, 좀, 어, 뭐 육백 경기, 오백 경기 이럴 때는 좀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좀 내 나이가 들면서 아, 칠백 경기나 했고 십오 년 동안 어, 쭉 뛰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, 저 자신한테 조금 아, 대단하네 <laughs> 이렇게 좀 생각을 했고요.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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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예, 예, 대단하죠.
뭐 앞으로 제가 뭐 선수 생활이 얼마나 더 할지 모르겠지만 뭐 계약 기간만큼은 좀 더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그 연속 출전 기록에 욕심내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동기부여 삼아 좀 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좀 더 출전에 대한 뭐 열망도 가지면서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려고 생각했고요.
음, 네, 예, 음, 음, 네.
어, 칠백 경기 세보니까 너무 쉽지 않은 <laughs> 기록이더라고요.
아, 어렵죠. 너무 어렵죠.
그럼요.
너무 어렵죠.
그럼요. 지금
그럼요.
네.
십오 년 동안 지금
그럼요.
네.
계속해서 뛰어오고 있죠.
예, 예,
네. 그 계속해서 뛰어오면서 요즘 농구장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지 않아요?
뭐 어떤 분위기가?
네?
어.
농구도 좀 더 재밌어지고 <laughs> 또 저 티비엔 스포츠에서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있단
아, 네. 네. 그렇죠.
예, 예.
말이에요.
네.
어떻게 좀 현장에서 느껴지는 부분이 있다면 좀
저희 되게 열심히 하는데.
아, 확-, 확실히 뭐 그 전에는 스포티비였는데 뭐 뭔가 진짜 노멀했다면
네. 네.
음,
지금 뭔가 풍성해진 느낌도 들고요.
네.
예.
아.
네, 뭔가 좀 더, 예, 신세대, 엠지세대 같은 그런 중계 그런 것도 많이 시도하는 것 같-, 같아서 너무 좋게 생각하고 제가 좀 더 더 젊었을 때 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<laughs> 인터뷰할 기회도 많고 했을 텐데 <laughs> 그게 조금 아쉬운데 저도 열심히 해서 앞으로 뭐 시즌 길기 때문에
어, 네, 예, 네. 예, 예, 네,
음.
뭐 티비엔 스포츠랑 좀 인터뷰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안 그래도 오늘 이 중계가 끝나면 바로 저희가 첫 방이 있는 케이비엘 카운트다운이라고 농구 매거진이 있거든요.
네네.
예. 혹시 이정현 선수가 일 라운드를 이렇게 되돌아봤을 때 제일 인상에 남았던 뭐 플레이 장면 있을까요?
저희 팀에서요?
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케이비엘에서 일 라운드에서 제일 이 장면이 멋있었다.
어, 딱 떠오르는 장면.
아니 근데 너무 명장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, 뭐 한 장면을 꼽기 그렇지만 저희가 소노전에서 십칠 점을 역전하고 또 알바노 선수가 사 쿼터에 삼 점씩 넣은 장면들이 많이 생각이 나, 나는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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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쵸. 예. 그 경기 굉장했었죠.
예.
예,
네.
네.
알겠습니다. 저희가 이 중계 끝나면 바로 케이비엘 카운트다운 시작하니까 빨리 샤워하시고 본방 사수 좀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.
자, 그리고 요건 엠브이피에게 드리는 네, 케이비엘 굿즈 공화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잘 보관하시고요.
네.
네, 앞으로도 팔백 경기, 구백 경기, 천 경기까지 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